안녕하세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비 창업 패키지 관련해서 정보를 챗GPT한테 다 업로드를 시켜서 방구석에서 창업을 도와주는 멘토 GPTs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걸 만들어 보게 된 이유가 많은 분들이 이제 자신의 창업을 고민하고 있을 거고, 이와 관련해서 첫 번째 도전해 볼 만한 정부 지원 사업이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그 창업 패키지가 예비 창업 패키지잖아요. 그래서 저도 최근에 이런 게 있다라는 걸 들어서 좀 관심이 생겼거든요. 그러면서 얘와 대화를 좀 하면서 내 사업 모델을 어떻게 좀 뾰족하게 할 수 있을지, 확장할 수 있을지, 그 다음에 예비 창업 패키지에 도전하려면 어떤 식으로 신청서를 작성해야 될지 한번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예비 창업 패키지가 뭔지, 이게 어떤 관점에서 좋은지 한번 물어볼게요. 예비 창업 패키지는 뭐고 왜 지원해야 되는지 알려줄래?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예비 창업자들 대상으로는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고, 창업 아이디어를 가진 팀들이 사업을 시작하고 창업할 수 있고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하네요. 자금을 지원해주고 멘토링과 교육을 해주고 네트워킹 기회를 제공해주고 시설 및 자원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지원해야 할까요? 자금을 지원받을 수가 있고 전문적인 조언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창업 과정의 리스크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되고, 전문가의 조언과 피드백을 통해서 좀 효과적이고 실현 가능한 사업 모델을 개발할 수가 있고, 이런 과정에서 업계의 다른 이해관계자들과 연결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사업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초기에 자원을 받고 지원을 받고 해서 안정적인 사업 기반을 마련하고 장기적인 성장을 위한 발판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면 이제 Fandom Funnel이라는 회사는 예비 창업 패키지를 지원할 수 있는지, 지원하게 되면 어떠한 이득이 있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나는 Fandom Funnel이란 회사의 대표로 창업한 지 막 6개월이 됐고, ChatGPT를 활용해서 개인 사업자 또는 은퇴를 꿈꾸는 분들께 퍼스널 브랜딩을 컨설팅하고 교육하고 코칭을 해주고 있어. 이런 경우에도 예비 창업 패키지를 지원할 수 있을까? 저는 이미 창업을 했기 때문에 예비 창업 지원 패키지에는 해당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저희 이제 고객분들 같은 경우는 아직 창업을 하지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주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Fandom Funnel의 고객 중에 아직 창업을 하지 않고 직장에 있는데 이제 미래의 창업을 위해서 어떤 사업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분들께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줄래? 라고 해보겠습니다. 퍼스널 브랜딩 전략 개발 중요하고, 창업 아이디어 및 검증 및 발전, 비즈니스 모델 개발, 시장 조사 및 분석, 마케팅 및 판매 전략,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전방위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네요. 법적인 규제 준수까지. 그럼 어떤 사업 아이템들이 예비 창업 패키지 받기에 수월한지 그 사례를 들어주고 저희 고객들의 다양한 사업 아이디어를 어떻게 매칭시킬 수 있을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창업 아이디어들이 예비 창업 패키지에 적당한지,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제시해 줄래? 라고 해보겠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기술 스타트업, 헬스케어 및 웰니스 관련 스타트업, 건강 및 웰빙 분야의 혁신적인 제품 또는 서비스, 웨어러블 기기를 활용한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 온라인 헬스케어 플랫폼, 맞춤형 영양제 제공, 교육에서 혁신을 이루는 기술 개발, AI 기반 개인 맞춤형 학습 플랫폼, AR과 VR을 활용한 교육 컨텐츠, 온라인 코딩 프로그램, 사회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점을 둔 창업 아이디어, 저소득층 아동을 위한 무료 교육 프로그램, 장애인을 위한 특수장비 개발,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지속가능한 비즈니스 모델, 농업의 효율성과 지속가능성을 높이는 혁신적인 기술, 모바일과 디지털 플랫폼을 사용해서 앱이나 디지털 서비스, 지역 기반 서비스 연결 플랫폼, 사용자 맞춤형 여행 계획, 스마트홈 관리 등. 와, 엄청나게 많네요. 주로 사회적인 가치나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네요. 그러면 약간 기존에 회사에서 얻은 경험을 가지고 컨설팅이나 교육이나 강의를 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Fandom Funnel의 고객 중에는 기존의 회사에서의 경험한 지식 경험을 기반으로 컨설팅, 강의, 컨텐츠, 교육 등을 통해서 수익 모델을 구축하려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분들이 어떻게 사업 모델을 확장시키면 예비 창업 패키지의 대상이 될 수 있을까라고 물어보겠습니다. 재밌네요. 그러니까는 기존의 교육이나 컨설팅에서 벗어나 AI나 VR, AR, 게임화 전략을 이용한 인터랙티브 학습 플랫폼을 개발한다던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하는 온라인 플랫폼 자체를 구축한다던가 특정 산업 분야나 대상에 맞춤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서 예를 들면 스타트업을 위한 마케팅 전략, IT 전문가를 위한 기술 교육 등 특정 분야에 초점을 맞추거나 온라인 코스, 워크샵, 웨비나, 코칭, 멤버십 프로그램, 전자책, 팟캐스트 등 다양한 형태의 컨텐츠와 서비스를 제공해서 수익원을 다양화하거나 파트너십, 지속 가능한 모델, 그 다음에 데이터 및 피드백 기반 서비스 개선 등이 있겠네요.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저희 이제 고객분들 중에서는 특정 산업 분야에 대한 맞춤화를 제공할 수 있고 이거를 하기 위해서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할 수가 있고 또 다양한 수익 스트림을 개발할 수 있는 2번, 3번, 4번이 좀 맞을 것 같거든요. 그럼 2번, 3번, 4번을 조합해서 내가 창업 아이템을 넣어줄 테니까 이거를 예비 창업 패키지에 적합한 아이템으로 변경시켜 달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위에 2번, 3번, 4번의 방법을 다양하게 조합해서 기업에서의 신규 수익원 확보를 위한 디지털 transformation 경영 컨설팅을 하시는 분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프로그램을 어떻게 예비 창업 패키지에 맞춰서 새롭게 조율하고 개선할 수 있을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객분들 중에 기존의 IT 기술과 트렌디한 정보에 대한 습득, 그 다음에 신기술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그 대기업에서 디지털 transformation 경영 컨설팅을 주로 리딩하셨던 전략부서 임원이 있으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 그런 경험을 가지고 나왔을 때 지금 회사에 다니고 계시는데 어떻게 예비 창업 패키지의 대상이 돼서 본인만의 차별화된 사업을 구상할 수 있을까 지금 논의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여기 보니까 경영진이나 직원들의 디지털 변환을 이해하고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온라인 교육 코스와 워크숍을 제공한다던가, 그 다음에 전략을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는 인터랙티브 시뮬레이션 도구를 개발한다던가, 또는 업종별로 맞춤 컨설팅을 제공해 준다던가, 기업의 특정 요구에 맞춰서 개별화된 학습 과정을 제공한다던가, 그 다음에 정기적인 업데이트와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하는 구독 기반 서비스를 개발한다던가, 또는 기존 서비스 외에 추가적인 프리미엄 컨텐츠나 고급 서비스를 제공해서 추가 수익을 창출한다던가, 또는 초기 단계의 기업이나 소규모 기업을 대상으로 특별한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해서 디지털 transformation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고 환경과 사회적 책임을 고려한 디지털 전략을 강조해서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지원한다. 이런 거를 제가 저희 고객분께 한번 제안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있는데요. 대부분 이제 마케팅 고위 임원들은 나와서 마케팅 대행사를 좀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런 분들이 기존의 마케팅 대행사와 다른 좀 예비 창업 패키지에서 제안하는 그러한 좀 차별화된 관점에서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초반에 기획을 하면 이분들이 기존의 굉장히 거대한 마케팅 에이전시와 차별화돼서 본인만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지, 어떤 부분의 준비가 필요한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케팅 대행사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어떻게 보면은 마케팅 대행사지만 클라이언트를 교육을 해줄 수도 있고, 클라이언트가 마케팅을 좀 더 잘 실행할 수 있는 온라인 플랫폼을 구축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클라이언트의 문제 상황에 맞춤형 특화 서비스를 제공할 수도 있고, 그 밖에도 다양한 수익 스트림을 개발할 수 있고, 파트너십과 협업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1, 2, 3, 4번을 다 접목해서 기존의 마케팅 대행을 하던 에이전시가 AI와 생성형 AI를 이용하면 어떻게 차별화된 자신만의 서비스 모델을 만들 수 있는지, 이것을 예비 창업 패키지를 위해서 어떻게 다시 한번 재정립을 해야 되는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회사에서 마케팅 에이전시 비즈니스를 꿈꾸고 계시고 기획하고 시작하는 것을 고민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이 거대한 마케팅과 차별화해서 자신만의 틈새 시장을 찾고 위에서 제안한 1, 2, 3, 4 여기서 이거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요걸로 찍어서 말해줘야 되겠네요. 혁신적인 컨설팅, 교육 및 컨설팅 방법, 온라인 플랫폼 구축, 맞춤형 특화 서비스 제공, 다양한 수익 스트림 개발, 네 가지 정도로 달라고 그러고, 이거를 가지고 예비 창업 패키지를 위해서 지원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러프하게 사업 계획서를 써달라고 해볼게요. 여러분 재밌으세요? 여러분 지금 직장에 다니고 계시지만 언젠가는 여러분의 사업을 진행해야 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지금 갖고 있는 회사에서의 경험을 가지고 좀 이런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이러한 어떤 창업에 대한 지원 프로그램도 서포트 받으면서 내 사업을 할 수 있을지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혁신적인 교육 및 컨설팅 방법 개발, 에이전시가 제공할 수 있는 거에서 실시간 피드백과 참여를 촉진하는 워크숍을 개발하고 고객이 마케팅 전략을 실습하고 적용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최신 마케팅 트렌드, 초점을 맞춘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그 다음에 디지털 교육 플랫폼으로 온라인 코스와 자료를 제공하는 플랫폼을 구축하고, 커뮤니티와 네트워킹을 통해서 사용자들의 경험을 공유하고, 그 다음에 niche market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맞춤형 특화 서비스, 특정 산업이나 시장 세그먼트에 특화된 마케팅 전략을 제공하고, 개인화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다양한 수익 스트림을 개발하는데 구독 기반, 웨비나 이런 거 업데이트나 인사이트 구독하거나 추가 서비스 및 제품 판매, 템플릿 판매, 가이드북 판매, 소프트웨어, 마케팅 도구. 이렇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기존의 거대 기업의 에이전시와 차별화를 두기 위해서 생성형 AI를 활용해서 AAA라고 들어보셨잖아요. AI Automation Agency. 그러한 기술을 활용했을 때 어떻게 비즈니스 구조를 짜야 되는지, 이걸 어필하기 위한 사업 계획서는 어떻게 수립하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해외에서 유행하는 AI 에이전시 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볼게요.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해외에서 지금 굉장히 핫한 AAA라는 그 자동 서비스, AI 자동 서비스를 제공하는 관점에서 차별화된 마케팅 에이전시로 비즈니스 모델을 변경하고 이에 대한 차별점을 어필할 수 있는 예비 창업 패키지 사업계획서 초안을 작성해 볼게요. 어느 정도로 이해하고 이 생성형 AI라던가 AI Automation Agency라는 어떤 개념을 넣어서 기존의 마케팅 에이전시와 다르게 예비 창업 패키지에서 좀 더 선정될 가능성이 높은 사업계획서 초안을 어떻게 마련해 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nnovative AI Marketing Solution 이라는 회사 이름을 제안을 해줬고요. 최신 생성형 AI 기술을 활용해서 마케팅 자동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마케팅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디지털 마케팅 전략의 혁신을 추구하는 것. 그래서 디지털 마케팅의 빠른 변화와 AI 기술의 발전이 결합하여 큰 성장 잠재력을 가진 시장으로 전망하고, 중소기업 및 스타트업, 특히 자체 마케팅 팀이 없거나 리소스가 제한된 기업에게 굉장히 좋은 타겟 고객이다. 그 다음에 서비스는 AI 기반의 마케팅 자동화, 소셜미디어 관리, 컨텐츠 생성, 세분화, 맞춤형 광고 캠페인 등을 포함하는 포괄적인 마케팅 자동화 솔루션, 고객의 특정 요구에 맞춰 개발되는 맞춤형 AI 마케팅 도구 및 전략, 최첨단 AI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기존의 마케팅 방식보다 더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마케팅 솔루션을 제공하고 각 고객의 비즈니스 모델과 요구에 맞춘 맞춤형 AI 마케팅 전략을 개발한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AI 기반의 마케팅 자동화 도구의 초기 버전 개발, 시범 운영, 지속적인 기술 개선, 추가 기능 통합, 다양한 사업력 분야로의 확장, 그 다음에 초기 자본금은 개발 비용, 운영비, 마케팅 판매 비용을 포함한 예산을 계획해야 되고, 수익 모델은 구독 기반 모델, 맞춤형 서비스 패키지, 추가 기능 제공을 통한 수익 창출. 그 다음에 온라인이나 소셜미디어 컨텐츠 마케팅을 통해서 브랜드 인지도를 제고하고, 파트너십은 기업 협회, 산업 네트워크, 기술 커뮤니케이션 파트너십 구축. 그 다음에 기술적인 도전과 시장 수용도, 경쟁 압력 등이 위험 요소이고, 지속적인 R&D 투자와 고객 피드백 기반의 지속적인 서비스 개선, 유연한 비즈니스 전략 채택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근데 AI 기반의 마케팅 자동화 또는 맞춤형 AI 솔루션을 한 회사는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 작은 회사가 어떻게 그들과 차별화를 줄 수 있을지 이때 초반에서부터 좀 실패하지 않을 수 있는 전략을 수립하려면 어떤 점에 주의해야 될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사가 제공하는 AI 기반의 마케팅 자동화와 그 다음에 맞춤형 AI 솔루션은 기존의 기득권을 갖고 있는 마케팅 에이전시도 기술 기반으로 지속적인 서비스 역량을 확장하면서 당연히 채택을 할 거거든요. 그럼 아직 고객사도 확보하지 못한 초기 단계의 마케팅 에이전시로서 어떻게 목표 고객을 잡고 어떤 영역의 서비스 제공을 좀 더 구체화했을 때 사업 초기에서부터 수익성이 날 수 있는지, 그래서 그러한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안해줘 라고 해볼게요. 고객은 굉장한 niche market, 특정 영역, 스타트업, 중소기업, 산업 분야를 대상으로 하고 요 시장에서의 특정 요구와 과제를 조사해서 AI 기반의 서비스를 맞춤화해야 되고, 그다음에 서비스는 소규모 팀을 이용해서 핵심 기능이 집중된 AI 마케팅 자동화 도구를 개발하고 초기 고객 그룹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피드백을 받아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개선하고, 초기 고객 확보를 위해서는 맞춤형 프로모션, 데모, 무료 트라이얼을 제공하고 AI 기반 자동화 효율성, 비용 절감, ROI 증대 등의 가치를 강조해서 고객을 설득하고, 그 다음에 SEO나 소셜미디어 마케팅 컨텐츠 등을 통해서 온라인에서 브랜드 인지도를 구축하고 관련 업계 이벤트, 네트워킹 협력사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시장 접근을 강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고객의 요구에 따라서 추가 기능, 고급 서비스를 개발하고 성공적인 사례를 만들고 고객 입소문을 바탕으로 다른 시장 또는 산업으로 서비스를 확장해야 된다. 그래서 고객 피드백 바탕으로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최신 AI 기술 동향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서비스에 통합해야 된다라고 하네요. 네, 우선은 제가 예비 창업 패키지와 관련해서 유튜브 정보, 그다음 다양한 사업계획 정보, 그 다음에 성공 사례 정보를 얘한테 학습시킨 다음에 좀 예비 창업 패키지를 고민할 정도의 아주 초기 창업을 기획하는 분들이 좀 활용하면 좋을 만한 방구석 창업 멘토를 만들어 봤어요. 제가 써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막연했던 제 사업을 지금 현재 상황에서 아주 초창기 창업을 도와주는 예비 창업 패키지에 맞춰서 좀 정리하다 보니까 이 시장이 지금 어느 정도로 성숙되어 있고 어떤 부분이 필요로 하고 있고 내가 시작을 한다면 이런 부분을 좀 뾰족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게 조금 감이 잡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지금 회사를 다니고 있지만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전문 영역, 그 다음에 회사에서의 경험을 가지고 어떻게 어떤 분야에서 내가 서비스를 시작했을 때 정말 초창기부터 굉장히 명확한 niche market을 잡아서 나만의 차별화된 가치로 돈을 벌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을지 한번 방구석 창업 멘토랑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의 비즈니스 모델을 조금 더 구체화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저희 고객들에게 컨설팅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금 더 제가 특화해서 그분들께 조금 나중에 회사에 나오시더라도 어떤 부분에 좀 집중해야 되는지, 그다음에 정부에서 지원하는 과제에는 기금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알려주기 위해서 한번 먼저 탐색을 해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오늘 도움이 되셨다면 좀 한번 활용해 보시고 피드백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마이GPTS에서 여러분들이 좀 개발하고 싶은 기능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제가 또 한번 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